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이십오 노미니 호날두.
시부레 얘도 그냥 십사기잖아.
아따, 얘가 하나 넣어주면 공격수 한 자리 야무지게 쓸 수 있겠는데.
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오 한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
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대낙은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로.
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오 세 장 확률은 육십 점 삼 퍼센트.
구독과 좋아요 알잖아.
호로로를 날두야 삼 카는 쉽잖아.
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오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삼 퍼센트.
들어가보자.
오, 이번 주 마지막이니까 원트해라.
과연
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
이렇게 십오조에 팔면 일 트 삼조 천오백억이득, 이 트 이조 칠천억이득, 삼 트 이조 이천오백억이득, 무려 팔 트까지 본전이다.
시부레 은카바로 가야지 이런 건?
날두야 졸리다 그냥 은카 줘라.
졸라 맛있네. 찰턴 사카야 원트 가자.
오, 이게 붙네.
이제 팔고 바로 받아야지.
아니, 아직도 집에서 그냥 받아요?
주소창에 피파월드 점 컴.
사이트 깔쌈하네. 여기서 아레나를 들어가란 거지.
회원가입도 기존에 쓰던 아이디 그대로. 쿠폰 개수 상관없이 무조건 구백 원. 버닝 이벤트와 누적 접속 이벤트까지.
와, 지렸다.
신용카드 계좌이체도 되고 대낙사고시 보장까지.
피파 관련 이벤트 피파월드 좀 그만해 나로.